뉴저지 주정부가 직원 50명 이하 소기업에 대한 지원을 확대합니다. 소기업 업주들이 더욱 체계적으로 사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취지입니다. 미 연방준비제도가 오늘 미국의 기준금리를 시장 예상치대로 0.25%p 인상했습니다. 이는 2007년 9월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그의 일가를 대상으로 한 거액의 환수 소송 재판을 앞두고 법원 청사를 비롯한 인근 여러 장소에서 폭발물이 설치됐다는 협박 전화가 걸려와 뉴욕 대배심이 모든 재판을 일시 중지시켰습니다. 뉴욕 주정부가 담배세 인상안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편의점 업주 및 관련 단체들은 불법 담배 밀수 해결이 더 시급하다며 단속 강화를 촉구했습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 파크 타운 정부가 주차 요금을 2배 인상하는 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례안은 다음 달 원래회의 때 최종 표결 절차만 남겨두고 있는데 시의원의 압도적인 찬성으로 통과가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아마존 등을 통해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인도 제약사의 인공 눈물을 사용한 후 시력을 잃거나 심지어 사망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현재 해당 제품은 모두 회수되고 식품의약국에 의해 사용 중단 조치됐습니다. 뉴욕시 검경이 지난 3년간 벌인 대대적인 갱 단속으로 퀸즈 지역 최대 규모의 갱단원 33명이 무더기 체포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타원입니다. 뉴저지주가 직원 50명 이하 소기업에 대한 지원을 확대합니다. 주정부는 소기업 업주들이 좀 더 손쉽고 체계적으로 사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 뉴저지의 경제 활성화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전장희 기자가 전합니다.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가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3개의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법안은 주에서 운영하는 비즈니스 액션 센터의 활동을 강화해 소상공인들이 기업 운영 매뉴얼을 제공받도록 하고 소기업들이 필요한 고객 지원 정보와 지표도 수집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또 처음으로 각종 규정을 위반한 소기업의 경우 주정부가 벌금을 부과하지 않고 60일간의 시정 기간을 주는 법안도 통과됐습니다. 이 법안은 90일 이후에 발효됩니다.
머피 주지사는 뉴저지주는 소규모 사업을 시작하고 성장시킬 수 있는 경제적 기회가 풍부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다며 소기업들은 뉴저지주 지역사회를 뒷받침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소규모 자영업자들의 요구와 우려에 최대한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이 패키지 법안을 통해 소기업을 추가로 유치하고 확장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법안을 발의한 크레이그 코플린 주 하원의장은 인플레이션으로 사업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기업 운영자들이 막대한 벌금을 지불하거나 처벌받는 경우를 피하도록 하기 위해 법안을 발의하게 됐다고 전하면서 소상공인들로부터 스타트업 중소기업까지 적극 지원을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타이샤 웨이 뉴저지주 국무장관과 프레드 매든 뉴저지주 상원의원 등은 법안 발효에 따라 주 비즈니스 액션 센터의 활동이 강화될 것이며 소기업들에게 각종 사업 전략 교육 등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미 연방준비제도가 오늘 정례회의를 개최한 뒤 시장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0.25%p 인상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높은 금리가 경제 활성을 압박한다며 이번엔 금리 인상 대신 동결도 검토했지만 베이비 스텝을 선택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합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준은 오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 뒤 성명을 통해 기준금리를 0.25%p 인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y colleagues and I understand the hardship that high inflation is causing, and we remain strongly committed to bringing inflation back down to our 2% goal.
이에 따라 미국의 금리는 4.5에서 4.75%대에서 4.75에서 5%대로 올라 5%대에 진입했으며 이에 따라 지난달 기준금리를 3.5%로 동결한 한국은행과의 금리 격차는 1.5%포인트까지 벌어져 한국은행에 대한 금리 인상 압박이 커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The process of getting inflation back down to 2% has a long way to go and is likely to be bumpy. Despite elevated inflation, longer-term inflation expectations appear to remain well anchored.
시장에서는 연준의 빅 스텝 전망도 나왔지만 SVB 파산 사태로 금융 불안이 계속되자 베이비 스텝에 무게가 실렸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기준금리는 2007년 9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연준은 성명을 통해 실업률은 낮게 유지되고 있고 인플레이션은 높은 상황이라며 이같이 결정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연준은 지난해 3월부터 최근 40년 내 최악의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목표를 잡고 9차례 연속으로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단행해왔으며 최근에는 물가 상승세가 둔화할 조짐을 보이자 인상폭을 줄이면서 속도 조절을 했습니다. 연준은 이번 경제 전망을 통해 올해 최종 금리 전망치를 5.1%로 내다봤습니다. 이는 직전인 지난해 12월 당시 수치와 같으며 당초 시장 예상보다 더 낮은 수준입니다. 다만 내년에는 기준금리가 4.3%로 내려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연준은 미국의 성장률 전망치를 낮췄습니다. 당국은 작년 12월 올해 미국 성장률이 0.5%를 기록한 뒤 내년에는 1.6%로 오를 것으로 내다봤으나 이번에는 0.4%를 기록한 뒤 내년에 1.2%로 올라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아울러 올해 실업률은 4.5%에서 내년에 4.6%로 올라 2024년까지 유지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Today's meeting, the committee raised the target range for the federal funds rate by a quarter percentage point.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의 기소를 앞두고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트럼프 일가에 대한 거액의 환수소송 재판이 열릴 예정이었던 뉴욕 법원 청사를 비롯해 인근의 여러 장소에 대한 폭탄 테러 협박 전화가 동시다발적으로 걸려왔습니다. 경찰은 법원 청사를 폐쇄시키고 폭탄 수사에 착수했으며 이로 인해 미뤄진 재판은 이르면 내일 열릴 전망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기소 여부도 빨라야 내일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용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화요일 오전 뉴욕시 소방국은 뉴욕시 로어 맨해튼 지역의 지방법원 청사를 비롯한 여러 장소에서 다수의 폭탄 테러 협박 전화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맨해튼 법원에서는 지난해 9월 레티샤 제임스 뉴욕주 법무장관 겸 검찰총장이 트럼프 전 대통령과 그의 일가를 상대로 제기한 거액의 환수 소송 재판이 열릴 예정이었습니다.
Trump for violating the law as part of his efforts to generate profits for himself, his family, his company.
당시 제임스 장관은 트럼프 전 대통령과 그의 자녀들이 가족 기업의 부동산 가치를 부풀리거나 낮추는 수법으로 금융, 보험, 세금 사기를 저지른 것으로 보고 2억 5천만 달러의 부당이득 환수를 요청한 상태입니다. 이날 전화를 걸어온 폭발물 협박 신고자는 트럼프라는 이름을 언급하지 않았고 법원 외에 여러 곳에 폭탄이 설치돼 있다는 취지의 주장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맨해튼 법원은 9.11로 폭탄 테러 협박 신고가 들어온 기점으로 법원 청사를 폐쇄시켰으며 트럼프 전 대통령의 사기죄 신문을 비롯 모든 재판 진행을 중단시켰습니다. 수색 작업 탓에 연기된 재판은 오늘 재개될 예정이었지만 뉴욕 대배심은 오늘 오후 이를 하루 더 연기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오늘 현재 기준까지 확인된 폭탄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지만 법원은 폭발물 신고에 대해 근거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고 뉴욕 경찰청 역시 믿을 만한 내용이 아닌 것으로 판단된다고 말했지만 첩보부와 협업해 잠재적 협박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폭탄 테러 협박 메시지는 지난 주말 성추문 입막음 혐의 수사가 막바지에 다다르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신은 21일에 뉴욕에서 체포될 것이라고 예고하고 지지자들에게 항의 시위를 촉구한 지 이틀 만에 이뤄져 사법당국 및 정계의 긴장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전 대통령은 애틀랜타와 워싱턴에서 2020년 선거를 조작하려 한 혐의에 대해서도 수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KBTV 뉴스 김용성 기자입니다.
뉴욕주 정부가 담배세 1달러 인상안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편의점 업주들과 관련 단체들은 담배세 인상보다 시급한 문제는 불법 담배 밀수라며 단속 강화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전상 기자입니다.
뉴욕 편의점 협회는 뉴욕주에 연간 2억 5천만 갑의 밀수 담배가 쏟아져 들어오면서 연간 10억 달러의 세수 손해를 보고 있다며 캐시 호컬 주지사에게 이에 대한 조치를 촉구하는 서한을 보냈다고 뉴욕 원이 보도했습니다. 켄트 소플리스 회장은 주정부가 흡연율을 낮추고 세수를 확보하는 데 진심이라면 가향 담배 금지나 담배세 인상과 같은 정책보다는 단속 프로그램에 우선순위를 두고 자금을 지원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협회는 담배세 인상의 경우 뉴욕주에서 담배를 사는 흡연자를 더 줄여 세수 4,600만 달러가 감소할 것이라고 주장했으며 가향 담배 판매 금지는 1억 6,700만 달러의 세수 손실이 예상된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지난 2019년 뉴욕시와 캘리포니아 주정부는 연방우정국에 해외로부터 들어오는 담배 배송을 즉각 중단해달라는 소송을 제기했고 지난해 8월 우정국은 해외 소포에서 담배를 발견할 경우 반송이 아닌 파기 처분하는 등 단속을 강화했지만 여전히 온라인으로 담배를 배송하는 업체는 넘쳐나고 있습니다. 라이센스 없이 해외로부터 담배를 우편으로 들여오는 것은 엄연한 불법임에도 한국, 중국, 인도 등에서 운영되는 것으로 확인되는 다수의 업체들은 담배 주문과 관련해 실시간 1대1 상담 등을 제공하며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업체들은 페이팔, 해외 신용카드 등 다양한 결제 방법을 통해 담배 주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웹사이트를 통해 월별 통관율 현황까지 공지하면서 담배 배송이 가능한 양까지 추천해주는 실정입니다. 또 통관 강화로 담배 배송물이 압류되는 경우를 대비해 보험 서비스까지 등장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 파크 타운 정부가 주차 요금을 2배 인상하는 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례안은 이미 타운 의회에 상정된 상태로 다음 달 원래회의 최종 표결 절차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은지 기자입니다.
지난 월요일 열린 팰리세이즈팍 타운 의회에서는 기존의 주차 요금을 2배 인상하는 조례안이 상정됐습니다. 이번에 상정된 조례안에는 팰팍의 길거리 주차 요금을 현행 30분당 25센트에서 15분당 25센트로 인상하겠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같은 주차요금 인상 조례안에 대해 타운의회는 찬성 5표, 반대 1표로 주차요금 인상 조례안을 최종 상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례안 시행을 위한 최종 표결은 다음 달 열릴 팰팍타운 의회 원래회의에서 진행될 예정으로 주차요금 인상 조례안 통과가 유력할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조례안에 찬성표를 던진 5명의 의원들은 팰팍타운 정부가 예산 부족에 시달리고 있을 뿐 아니라 다른 지역에 비해 팰팍의 주차요금이 너무 싸기 때문에 1시간에 1달러의 주차요금으로 인상하는 것이 좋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이같이 두 배로 인상하는 것이 너무 갑작스럽다는 반응과 함께 다른 지역에 비해 무료 주차가 허용되는 시간이 너무 늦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인근의 포트리는 저녁 6시 이후가 무료 주차 시간대로 정해져 있지만 팰팍의 경우 저녁 9시 이후부터 무료 주차가 가능하다는 점 역시 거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6명의 시의원 가운데 5명이 찬성표를 던진 만큼 다음 달 원래회의에서 이번 조례안이 통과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돼 팰팍 주차 요금 인상이 임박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인도 제약사의 인공 눈물을 사용한 후 시력을 잃거나 심지어 사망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식품의약국 FDA는 항생제 내성균에 오염됐을 가능성이 있다며 문제의 제품을 회수하고 사용 중단을 통보했습니다. 강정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제약사 글로벌 파마 헬스케어의 안약 사용자들이 잇따라 카바페넴 내성 녹농균에 감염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문제가 된 제품은 에즈리케어 인공눈물, 델산파마 연고입니다. 이 제품들은 아마존, 이베이 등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안약입니다. CDC에 따르면 현재까지 16개 주에서 카바페넴 내성 녹농균 감염 사례 68건을 확인했으며 감염자 중 3명이 사망했습니다. 또 감염자 중 8명은 시력을 잃었고 4명은 안구를 적출해야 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CDC는 앞서 지난달 문제의 제품에서 녹농균이 검출된 사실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CDC는 이 오염이 제조 과정에서 발생했는지 확인하기 위해 새 제품을 분석 중입니다. 녹농균은 토양, 물, 생활공간 어디에나 존재하는 강한 병원성 균으로 오염된 물 등을 통해 감염되며 감염된 부위에 따라 간단한 피부 질환부터 생명을 위협하는 패혈증까지 다양한 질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녹농균은 통상 항생제를 투여해 치료하지만 이번 사례와 같이 항생제의 내성을 가진 녹농균은 치료가 매우 어렵습니다. CBS 방송은 감염 확산 사실을 전하면서 이번에 검출된 카바페넴 내성 녹농균 균주가 미국에서 한 번도 발견된 적이 없고 항생제 10여 종에 대해 내성까지 갖춰 치료가 극도로 어려운 상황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감염 사례가 계속 늘어나는 상황에서 CBS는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진이 이번 녹농균에 감염된 사람을 치료할 수 있는 박테리오파지를 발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만 아직 이 방법으로 치료받은 환자는 없으며 이 치료법을 시행하기 위해서는 여러 절차를 거쳐야 한다고 CBS는 전했습니다. KBTV 뉴스 강정민입니다.
뉴욕 퀸스 지역에서 벌어진 대규모 갱 단속으로 33명의 갱 단원이 무더기로 체포됐습니다. 사법당국은 지난 3년간의 조사에 착수한 결과 22건을 살인사건을 포함한 총 151건을 기소했습니다. 계속해서 강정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욕시 사법당국은 지난 3년간에 걸쳐 벌인 대규모 갱 단속으로 33명의 갱 단원을 무더기 체포했습니다. 멜린다 카츠 퀸즈 지방검사장과 키샨트 스웰 뉴욕시경 국장은 대대적인 조사를 착수한 결과 이들은 22건의 살인사건을 포함한 총 151건으로 기소됐습니다. 이 가운데에는 2019년 농구 코트에서 친구들과 놀던 도중 총에 맞아 사망한 14세 아미르 그리핀 살인사건의 용의자 20세 션 브라운이 포함돼 있으며 2020년 새해 전날 밤 퀸즈 자메이카에서 차 안에 앉아있다가 난데없이 총에 맞아 목숨을 잃은 26세 션 벤스 사망사건도 포함됐습니다. 멜린다 카츠 퀸즈 지방검사장과 키샨트 스웰 뉴욕시경 국장은 대대적인 갱 단속을 벌인 결과 퀸즈에서 33명의 갱단을 체포했으며 이들은 모두 기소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수사에 참여한 뉴욕시경 제이슨 사비노 경관은 우리가 갑작스럽게 사망하고 변을 당한 피해자들의 모든 고통을 없앨 수는 없지만 최소한 이들 갱단이 더 이상 같은 범죄로 거리와 주민들을 위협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모든 범죄에는 반드시 대가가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번 수사는 특히 퀸즈 남동부 지역을 중점적으로 지난 3년간 대대적인 단속에 나서면서 퀸즈 일대 최대 규모의 갱 단원 검거가 이뤄졌으며 뉴욕시경은 특별히 총기 범죄를 집중적으로 추적해왔습니다. KBTV 뉴스 강정민입니다.
뉴저지 주 하원은 일정 규모 이상의 대형 쇼핑몰에 있는 푸드코트 등에서 알코올을 마실 수 있도록 하는 법안에 대해 심의했습니다. 주의회가 주류 판매 특별 허가 법안을 추진하는 것은 최근 수년 사이 전자상거래가 활성화하면서 몰 안에 있는 음식, 음료 판매업소들의 매출이 떨어지고 일부는 아예 문을 닫으면서 공실로 남아있는 경우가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의에서는 어느 정도 규모의 몰에 몇 건의 특별 허가를 내줄 것인지, 특별 허가를 받은 업소가 다른 업소 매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문제, 특별 허가 발급 갱신 비용 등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전국 부동산 중개인협회는 2월 기존 주택 중위가격이 36만 3천 달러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0.2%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전년 같은 기간에 집값이 폭락한 것은 지난 2012년 2월 이후 처음입니다. 이로써 집값은 역대 최장기인 131개월 연속 상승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급등하던 집값은 지난해 6월 41만 3,800달러로 역대 최고치를 찍은 뒤 금리 인상의 여파로 하락세로 전환했습니다. 전월 대비 가격은 이미 지난해 7월 이후 올해 1월까지 7개월 연속 내려간 바 있습니다.
뉴욕 한인회를 비롯한 전국 한인단체들이 한인 1.5세 투자가 수 킴 스탠다드 제너럴 펀드 회장이 추진 중인 미디어 그룹 인수 합병을 막지 말아달라는 내용의 서한을 연방통신위원회 FCC에 보냈습니다. 이들은 서한에서 대형 언론 매체의 소유주가 아시아계 미국인이라는 것이 다양성을 충족하지 않는다는 주장은 받아들일 수 없다며 뉴스길드의 주장과 달리 이번 인수가 다양성을 촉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2022년 2월 스탠다드 제너럴 펀드는 54억 달러 상당의 자금을 통해 테그나를 매입한다고 밝혔는데 지난달 FCC가 이에 대한 청문회를 개최한다고 밝히면서 인수 계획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김수영 회장이 인수하려는 미디어 그룹은 테그나로 미 51개 지역 64개 TV 방송국과 2개의 라디오 방송을 운영하는 거대 기업입니다. 뉴욕시경이 전철역에서 달리는 열차로 행인을 밀치고 달아난 남성을 공개 수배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9일 오후 6시쯤 브루클린 선셋 파크 59 스트리트 전철역 플랫폼에서 피해 남성은 R train을 기다리고 있었고 갑자기 모르는 남성이 피해 남성에게 가까이 다가가 역으로 접근하는 열차 쪽으로 밀었습니다. 피해자는 열차에 치인 후 다시 플랫폼으로 떨어졌으며 다행히 트랙으로 떨어지지 않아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타박상과 머리에 상처를 입어 인근 브루클린 NYU 랭곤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뉴욕시 전철역 승강장에서 선로로 떠밀리는 사건은 지난해 1월 중국계 여성 미셸 고가 타임스퀘어 역에서 선로로 떠밀쳐 사망한 사건 이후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